사실상 현금은 주고 받으면 준 것도 증여, 받은 것도 증여다. 세무조사라는 게 이 개월 만에 나올 수도 있고 오 년 후에 나올 수도 있어요. 최악은 이런 거예요, 사실. 폭락에서 가족 증여 늘어났다라고 하는데 진짜로 이제 늘어났습니다. 사실 작년과 세금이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걸 아셔야 돼요. 사월 이후에 증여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네, 이장원 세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세무사님 모시고 또 세금에 대한 또 최근에 바뀐 세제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희 그 부티플 채널 초창기에 또 나와주셔가지고 거의 지금 뭐 백만 조회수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laughs>
<laughs> 이게 화면 나갈 거니까 어떤 또 영상인지 한번 보시고 또 이런 내용을 또 비슷하게 또 다룰 거예요.
네. 음,
그죠?
음, 음,
약간 리마인드 하는 차원에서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첫 질문이 어, 그 영상과 관련된 질문인데, 자, 상속, 증여세 음. 관련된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약간 부동산 폭락에 가족 간의 증여, 이게 이제 늘어나고 있거든요. 실제로 약간 호갱노노 이런 데 보면은 약간 뭐 급매로에서 이렇게 뭐 나온 거라든지 아니면 직거래 이런 식으로 나온 거서 나중에 보니까 알고 보니까 가족 간의 약간 증여 이런 매물이 좀 많더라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약간 팁이 있다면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우선은 과거에 제 영상과는 지금 또 몇 개월이 지났지만 확실히 그때랑 또 다른 점이 몇 가지가 확실히 생겼어요. 그러니까 계속 세법은 바뀌고 정책도 바뀌고 다양한 변수들이 생기기 때문에 어, 다시 봐야 되겠다. 예, 계속 이런 걸로 공부를 좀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은데, 어, 일례로 이게 있습니다. 어저께였죠. 제가 불과 어저께였는데 보도자료가 나온 게 뭐였냐면 국토교통부에서 그 방금 말씀하셨던, 어, 아파트, 직거래, 특수관계인, 저가 양수도 이거에 대해서 조사하겠다고 이십이 년 십일월에 이제 보도자료가 나왔었는데 그 일 차 결과 발표가 어저께 나온 겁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케이스들을 하면서 이 유관기관에 보내겠다. 그래서 국세청의 세무조사 이런 식으로 딱딱딱 넘기는 그런 케이스들을 저도 이제 보면서 연구하고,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어, 이런 것들이 이렇게 본다라는 거 알려드릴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요즘 이제 부동산 폭락에서 가족 증여 늘어났다라고 하는데 진짜로 이제 늘어났습니다. 어, 요즘도 문의가 많이 오는데 이 종부세, 첫 번째로 종부세 말씀드리고 싶어요. 종합부동산세가 이십이 년 칠월에 이제 보도자료 나왔을 때는 아, 이제 세금이 거의 이제 반토막이 된다. 어, 중과세율이 최고세율이 육 퍼센트였는데 뭐 삼 퍼센트로 바뀔 것이다. 근데 예정이었어요, 예정. 음, 그리고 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여야가 정말 계속 싸웠어요. 음, 계속 싸우다가 간신히 통과된 게 이제 약간의 이제 기본공제 좀 늘려주고, 그 다음에 과세표준이 십이억 원 초과이면서 세주택 이상이면 아직도 중과세율이 존재해요.
아, 맞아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가치가 이제 내가 아직까지 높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중과세율 적용을 받게 되면 사실 작년과 세금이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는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 주택이 많으신 분들은 올해도 증여를 해야겠구나 라는 문의가 사실은 있어요. 음. 첫 번째로는 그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개별 주택 가격 공시가 사월에 맨날 이제 나옵니다. 어, 작년부터 사월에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 아파트 이외의 부동산에 대해서는 이십삼 년도부터 사실 증여세 과세, 아, 증여취득세 과세 표준을 고려했을 때 사월 이후에 증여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십삼 년도부터 증여취득세 이제 과세 표준이 어, 시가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파트입니다. 왜냐하면 아파트는 같은 단지 내에 나랑 똑같은 평형수가 뭐 이십억에 팔리면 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십억이 아니라 공동주택 가격이 뭐 십사억이면 십사억 곱하기 증여취득세율이었는데 올해는 이십억 곱하기 증여취득세율이 됐거든요. 근데 단독주택, 다세대나 다가구 이런 것들은 사실은 유사매매가 없거든요. 그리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이 공동주택 가격, 개별주택 가격을 이천이십 년도 가격으로 회귀하겠다. 왜냐하면 너무 높았었기 때문에.
아.
그렇기 때문에 그 가격이 낮아지고 나서 증여를 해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요즘 많이 물어보는 건 방금 말씀드렸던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을 사월 딱 지나면 좋은 이제 공동주택, 아, 개별주택 가격이 낮은 금액이 나올 거고 그 금액을 기준으로 유월 일일 전에 증여를 하자. 딱 이렇게 이제 점점 세밀화 된다라고 봐야 될까요? 그 포인트를 노리고 이제 증여 상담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정부에서 발표한 다양한 이제 규제 완화 정책들이 시장에 이제 어느 정도 효과는 준 것 같아요. 물론은 이제 주택 가격 급등이 컸으니까 뭐 급락이 큰 걸 수도 있기는 하겠지만, 그래서 이런 주춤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주택 가격이 약간 조정장을 이어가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오니까 또 증여를 포인트를 잡으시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니까 우선 기다렸다가 정말 반등 올라가는 그 마이너스까지 왔을 때 증여를 해야 자녀가 증여세가 저렴해지니까 말 그대로 부담이 좀 덜하니까. 근데 그 타이밍이 이제 왔다 어, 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 이제 생각하는 게 오월에서 유월 전에 진짜 오월에 좀 증여를 하자라는 문의가 많습니다.
그때가 전반적으로 약간 자산가들이라고 보기엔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자식한테 부동산을 물려주는 부모 입장에서는 그 정도면 좀 바닥이지 않을까라고 좀 보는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요즘도 그렇지만 어, 급급매는 사실 어느 정도 나갔지 않습니까? 하지만 급급매가 제가 봤을 때 뭐 정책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너무 이제 하락폭이 컸기 때문에 여기까지인 것 같다. 어, 더 이상 떨어지기는 어렵다. 그리고 이제 그게 결국은 매도자가 더 이상 이제 아, 이 이하는 힘들어. 근데 거기에 영향을 미치는 게 또 금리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부동산 시장에선 저는 금리가 영향을 미치는 게 엄청 크진 않다라고 보기는 하지만 금리의 부담감이 컸던 분들은 결국은 이제 매도를 던지는 상황이 펼쳐졌으니까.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조율을 했을 때, 아, 지금 이제 이 정도면 낮아질 대로 낮아진 것 같고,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활용을 하면 이제 세법상 이제 시가 개념 잡아야 되니까 감정평가를 해서 더 낮추고 증여를 가자. 어, 그런 식으로 딱 포인트를 잡으세요, 좀.
네, 최근에 약간 부동산 가격이 많이 하락하고 있는데 증여 포인트 잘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족 간 계좌이체, 이것도 사실 또 세금 관점에서 관심 갖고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
음.
뭐 세금 폭탄 혹은 세무조사를 받게 되는 가족 간의 계좌이체 뭐가 있을까요?
음, 어, 저번과 좀 다른 얘기들을 좀 드리고 싶어요. 어, 그, 먼저 이제 기본 전제를 말씀드리면 사실상 현금은 주고 받으면 준 것도 증여, 받은 것도 증여다. 뭐든지 다 증여라는 개념을 먼저 알고 계셔야 된다. 그래서 이 통장 조교라도 제발 써라. 뭐 예를 들어서 부모님에게 돈을 이제 받는다 그러면 어, 부모님이 계좌이체를 할 때 뭐 자녀에게 빌려준 이런 거라도 기본.
아,
왜냐하면 그런 증빙이 있어야 결국은 소명이 가능하니까. 근데 그게 이제 실질적으로 빌려준 척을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어, 정말 빌려주는 거고, 그에 따른 사실은 뭐 이자 지급이나 당연히 원리금 상환 이런 것들 전부 다 매칭을 시키셔, 시키셔야 된다. 어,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앞서서 제가 방송에 또 많이 말씀드렸지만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 돈이 크면 차용증을 무조건 작성하셔라. 음, 차용증을 작성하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차용증에 적힌 이제 원리금 상환, 웬만하면 이자라도 상환하는 거를 하고 월마다 웬만하면. 왜냐하면 세무조사라는 게 무조건 어떤 시점이 지나고 나서 나온다는 법칙이 없거든요. 사실은 이 개월 만에 나올 수도 있고 오 년 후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자 지급을 일 년에 한 번 하겠다 그러면 이 개월 이후에 이제 세무조사가 나왔는데 아, 내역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이자 지급한 내역이. 그러면 누가 봐도 이걸 믿어주겠냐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그럼 세 번째로 원래 이자 지급할 때 원천징수도 원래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네 번째가 좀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자녀가 돈을 빌리는데 당연히 경제적 능력도 있어야 된다. 왜냐면 이십억 빌리는데 이자 지급할 내역에 뭐 하다못해 이 퍼센트만 해도 사천만 원인데 연 벌어들인 소득이 뭐 이천만 원도 안 된다 그러면 사실 그 이자를 내는 게 합당하느냐 어, 라고 볼 거고, 그 이십억도 과연 갚을 수 있겠느냐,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양하게 보는 거죠. 그리고 요즘 말씀드리는 게 최악은 이런 거예요. 사실 아버지가 어머니 줬다가 어머니가 아들 줬다가 아들이 며느리 줬다가 <laughs> 그러니까 본인도 어떤 식으로 그런 돈관계를 그 당시 했었는지도 모르고 그 돈관계가 주고받은 것도 엄청 복잡한 거예요.
어.
근데 이유 들어보면 간단합니다. 아버지가 뭐 줘야 되는데 아버지가 예를 들어서 통장에 일일 한도가 걸려서 어머니한테 주고, 어머니가 그리고 이제 아버지는 바쁘니까 바깥 일하고 어머님이 집에서 그 돈 모아서 한 번에 준 거예요. 근데 아들이 이제 어 자기가 주택 취득하려고 했더니 아 그냥 아내랑 같이 살까? 그러면서 또 며느리한테 주는 거예요. 자기 배우자한테 주고. 예, 이런 식으로 막 돈 관계를 너무 복잡하게 하면 추후에 이것들에 대해서 소명이 왔을 때 이 사건의 구성이 너무 어려워진다. 어, 이거 정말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예전에 혹시나 이런 주고받은 내역들이 꼬여있는 상태에서 그 와중에 또 뒤늦게 소명, 소명하겠다고 차용증을 또 역으로 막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모든 사건들이 꼬여버리는 거죠. 음.
그러면 증거나 이런 것들이 타당하지 않으니까 과세관청에서도 좀 믿어주기가 어렵지 않을까, 네, 생각이 듭니다.
가장 중요한 건 기록을 좀 잘 해놔야겠네요.
예, 맞습니다.
교통정리를 잘 해가지고.
맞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런 것들을 짜려고 사실은 이제 저 같은 세무사한테 의뢰를 하거나 상담을 받기도 하시는 거죠.
근데 요즘같이 약간 이자율이 많이 오른 그런 상황에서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약간 빌려주는 그런 개념으로 지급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이자 비용이 좀 뭐 최소 법정 금리라든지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도 좀 높게 나오고 좀 그런 게 있나요?
오, 저도 그래서 금리가 최근에 많이 조정이 돼서 세법도 그 율이 바뀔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는 또 안 바뀌었습니다.
아,
어, 사 점 육 퍼센트로 계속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음.
그런 부분도 괜찮네요.
음. 오히려 세법이 개정이 항상 시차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괜찮게 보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이게 막 사실 금리가 막 지금같이 오르다가 나중에 또 경기 안 좋아지거나 그러면 또 완화시킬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이 뭔가 법 개정을 통해서 계속해서 금리를 막 옮길 수는 없으니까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쉽사리 바뀌지는 않겠네요.
음. 그래도 이제 가산세나 이런 것들에 대한 조율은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씩은 사실 했었는데 이 사 점 육 퍼센트는 이상하게 잘 안 바뀌더라고요. 음.
알겠습니다. 확실히 좀 기록을 잘 해놓고 여러분들이 증여를 한다면은, 증여가 아니라 뭐 빌려주는 거죠 사실.
예, 예.
그렇게 한다면은 조금이라도 좀 비용이 덜 나가는 그런 차원에서 볼 수 있을 것 같고.
음.